A 루트 B로 묶으면 X 더하기 B분의 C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여기서 이 모양이 이 점을 찍어 놓고 봐봐. 이렇게 이쪽으로 갔어. 그리고 이렇게 올라갔어. 그리고 여기다 그린 거 아니야? 이렇게 됐으니까 뭐냐 이게 마이너스고 여기 마이너스고 올라갔으니까 이게 플러스. 이렇게 결정 난 거 아니야? 이렇게 왼쪽 위 맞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그리고 여기에 찍혔다는 것은 이 꼭지점이 마이너스 B분의 C라는 꼭지점이 영보다 큰 거 아니야? 이렇게 마이너스 B분의 C가 영보다 크죠? 아, 알겠어 지금? 그러면은 A는 플러스 B는 마이너스니까 얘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플러스가 되고, 그러면 얘가 플러스가 돼야지만 플러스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C가 플러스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A는 양수고요, B는 음수고 C는 양수야. 이렇게 이제 부호가 다 결정된 거죠. 그래 놓고 Y는 X 플러스 A분의 B 더하기 C. 그럼 꼭지점이 마이너스 A, C. 꼭지점이라기보다 이게 점근선이지, 점근선. 어? 그러면 점근선이 여기 그려질 거 아니야. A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A니까 여기 이렇게. 그 다음에 C가 양수니까 여기 이렇게. 그리고 B가 음수니까 이렇게 돼서 여기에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만약에 여기, 여기까지 디테일하게 물어보는 거면 계산을 해주고요. 알겠어요? 어, 여기서 이제 보면 그렇게 디테일하게 물어보진 않았지, 이게. 이게 보면 여기서 이쪽에 점근선이 여기 여기 찍히고 여기 이건 꽝, 여기 여기 찍히고 또 여기 이것도 꽝, 꽝. 다 꽝이네. 여기 여기. 이것뿐이 없네. 그리고 음수니까 이렇게. 됐어요? 여기까지 디테일하게 물어보진 않았잖아. 그냥 그린 거지. 이거 되는